안녕하세요, 레니프로입니다. 오늘도 100만원 상금이 걸린 레니프로의 21 숏게임 대결에 세 번째 고수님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인천에서 온 이미래라고 하고요.
네.
공친 지는 9년 정도 됐습니다.
9년 정도요?
네.
나이가 상당히 어려 보이는데 10대 아니에요?
21살.
21살?
네.
그럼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쳤네요.
네.
구력이 9년 정도?
네.
와, 그 베스트 스코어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
베스트는 이제 3 언더인데, 네.
3 언더. 연습 때?
네.
와,
시합 정규라면은 이제 2 언더.
2 언더. 오, 대단하시다. 오, 굉장합니다. 오늘 저희 제자와 이제 숏게임 대결을 펼칠 건데 여자 숨은 고수로는 첫 번째세요.
아, <laughs>
근데 저도 예상이 전혀 안 되는데 오늘은 어린 친구가 나올 거예요. 그 친구도 이제 20살밖에 안 됐고 좋은 대결이 될 것 같고요.
음, 네.
예상 스코어 한번 해보자면은 <laughs> 어느 정도 예상하나요? 네, 지금 그러니까 2002년생인 거죠.
20살이면, 네.
이 친구가 2003년생이니까 예상 스코어 한번 21대
한 21대 17 정도?
21대 17, 21이 누구? 아, 본인 21.
제가, 네.
오케이. <laughs> 너무 좋습니다. 그럼 좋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제자를 한번 불러볼 건데, 찬영아, 너의 소개 간단하게 부탁할게.
네, 안녕하세요. 저는 레딘프로님한테 배우고 있는 20살 전찬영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찬영이는 구력이 얼마나 되지?
저 이제 4년 됐습니다.
4년 됐고 지금 올해 나이가 이제 20살, 20살 대 21살.
네,
와, 너무 좋다. 오늘 영건끼리 좋은 대결 될 것 같은데, 라베 찬영이는
저 3 언더입니다.
3, 똑같네.
음,
둘이 그럼 막상 막하겠다. 야, 이 잘하면은 오늘 100만 원 상금 뺏기는 거 아니지?
아, 그럴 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 그럼 너의 예상 스코어는 어떻게 될까? 오늘 21대
저는 뭐, 한 21대 한 2?
21대 2.
네.
<laughs> 야, 한 살 누나인데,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 우리 바로 한번 가볼까요? 네, 연습 잠깐만 하고 그럼 1번 홀로 바로 이동해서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케이, let's go.
하나, 둘, 셋. 짧네. 네? 뛰어가야 되나요?
아, 둘 다 on이 안 됐어요.
너, <laughs> 뭐야 이거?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지?
가까운 사람?
가까운 사람 하기로.
웨지 치는데 두 명이 다 on이 안 되네.
사고네.
제가 더 가까우니까 제가 오너 할게요.
네. 나이스.
이거 둘 다 잘못됐는데요.
아직 이제 시작이니까요. 몸 좀 풀면서. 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
2대 1이고 저 먼저 할게요.
네. 나이스.
나이스.
어,
제가 on이 안 됐으니까 마이너스 1점이니까 저는 2점이고 2점 먹었으니까 2대 3이에요.
네.
정하시면 돼요.
그럼 제가,
오, 나이스.
아직 처음이라 긴장해서 그런 거죠? 이제 몸 풀릴 거죠?
그래야죠. 제가 먼 것 같은데.
이게 좀 더 가까운 것 같죠?
네.
그럼 네, 저 6대
6대 2요.
6대 2. 그 연습은 어디서 하세요?
저 지금 안성에서 연습하고 있고 레니 프로님한테 계속 레슨 받고 있어요.
아, 안성에서. 음,
어디서 연습하세요?
저 영종도에 이제 그 저희 나라 제일 큰 연습장 하나 있죠? 스카이.
아,
거기서 연습하고 있어요.
여기 잔디 타석도 있어요?
네?
잔디 타석도 있어요?
잔디 타석도 있고, 숏게임장도 여러 개 있고, 이제 아카데미들도 많아서 연습하기는 엄청 좋은 환경이죠.
타석 한 몇 개 정도 있어요?
제가 알기로 한 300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와,
네, A동, B동, C동 나눠져 있어서 엄청 크고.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오, 나이스.
알았어. 감사합니다.
8대 3이요.
그럼 제가 8대 3.
그럼 제가 한 번 더 맞추는 것보다 이거 말해야 되는데라는 생각이 <laughs> 너무.
오, 나이스.
감사합니다. 보통 이런 상황에선 캐리로 그린 맞춰서 공략하세요? 아니면 굴려서?
저 같은 경우는 낮게 로우 스핀 걸어가지고 굴리려고 하는데,
낮게. 나이스. 오. 오, 들어간. 두 개 다 굉장히 위협적으로 치시네요. <laughs>
근데 다 크네요. 이것도 제가 더 먼 것 같아요.
약간 애매한 것 같은데? 이거랑 이거랑?
셋.
셋하고 한 이 정도. 여기서 째야 되지 않나요?
이게 가까워 보여가지고. 네.
제가 3점 먹고 11대 오늘 21대 2로 이기겠다는 그 패기가 어디 갔는지.
11대 3. 그냥 자신감은 센 거죠.
자신감이 있어야 플레이도 잘 풀리고. 약간 그린 홀컵 쪽에서 오르막도 있고 오른쪽 라이가 좀 있어 보여서.
제가 두 개 다 가까운 거 같아요.
네, 이번에는 <laughs>
11대 6이요.
11대 가시죠.
방금은 어떻게 치려 하셨던 거예요?
방금은 좀 띄워서 오르막 맞추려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떠서 컨택이 잘 안 나와서
이제 따라잡겠습니다.
어디 가세요? <laughs>
저는 여기다 하겠습니다.
잘. 네.
그러면 12대 8이요.
감사합니다. 12대 8. 오너를 점점 뺏기고 있는데 다시 되찾아야 되는데. <laughs>
제가 이제 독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쳐가지고.
이제 슬슬 몸이 풀려서 그런가 되게 위협적으로 치시는데요?
오.
아, 아쉽다.
10대, 좀 전에 12대 8이었죠. 10대 13인 것 같아요, 지금.
네, 이제 또 다시 무섭게 쫓아오니까 저도 더 집중해야죠.
한번 짧은 거 해볼게요. 짧네.
어, 나이스.
이렇게 막아두는 플레이예요.
<laughs> 제가 가야 되는 길 다 막아버렸는데.
그걸 비껴치시네요.
너무 부담스럽게 다 막아주셔가지고.
이거 치려 했던 것 같은데요?
네, 이걸 아예 맞춰서 길을 터버리려 했는데.
그러면 12대 14요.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여기 아, 좋았는데 조금 당기신 것 같아요.
네, 긴장해가지고 뒤에서 바짝 쫓아오니까. <laughs>
15대 14요.
15 대 14.
이번엔 긴 쪽에서 한번 해볼까요?
이제 슬슬 어려운 걸로. 나이스.
오,
와, 이게 들어가네?
딱 이 정도 거리에 이 정도 샷이 자신이 있어가지고.
제일 자신 있는 걸로. 아, 이걸 이렇게.
아, 스핀이 풀렸다.
아쉽다.
여기는 초반에 떨궈서 굴리려 하신 거예요?
네, 좀 띄워서 굴리려 했는데. 아,
이거는 제가 먼 거 같은데요? 이러면은 맞다. 감사합니다. 이러면 동점이에요. 16대 16.
16 대 16. 이 게임은 지금부터죠. 16 대 16.
이렇게 긴장이 되니까 더 의도대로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안 긴장되세요?
전 오히려 처음에는 좀 괜찮은데 지금 또 이제 엄청 무섭게 쫓아오니까 더 긴장돼가지고.
지금 입이 너무 말라가지고. 16대 16이니 여기서 한번 띄우는 거 한번 해볼까요?
또 어려운 걸로.
아, 좀 크다.
너무 크다.
쉽지 않네.
오, 나이스. 아, 안 올라갔다.
짧다.
제가 더 먼 것 같죠? 저기서도 그렇고.
여기서
마이너스 1점에서 17대 17이요.
17대 17 또. <laughs>
고르시면 돼요.
제가 다시 오너를 잡았으니 또 가야지.
와, 좀 전에 제 수법을 쓰시네요.
그 사이로 <laughs> 꽤 거슬리게 막았다 생각했는데요. 안 돼, 맞아.
근데 와,
감사합니다. <laughs>
잘 쳤는데 이러면 19대 18이요.
네, 제가 18. 네. 감사합니다.
제가 그냥 3점 먹고 19대 18이니까 2점 딱 먹고
이제 이후 그래도 쉽게 드릴 수는 없죠. <laughs>
이번에는 좀 특별하게 한 40m에서 50m 되는 샷. 이렇게 어떻게 보면 지금 한 번 게임 끝나는 거네요, 한 번으로.
지금 여기서 게임이 끝날 수도 있고요.
제가 꼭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렇게 또 호락호락하지 않게 또 열심히 집중해봐야죠. 그린이 좀
어이구. 아, 저를 이렇게 못하는 저를 위해 가주시고.
또 게임은 또 빨리 끝내면 재미없는 거잖아요. 재밌게 가야죠.
이러면은 아, 이거 끝낼 수 있었던 건데 온만 시켜놔도.
아, 그럼 지금 20대,
20대 18이요.
네, 이제 1점 남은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벙커샷 한번 가보시죠.
마지막은 또 벙커로 장식해주는 이렇게 저한테 핸디캡을 주는 <laughs>
이러시면 <laughs> 둘 다 애매해지는데.
아, 진짜 너무 마음처럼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clears throat> 긴장이 안 될 줄 알았는데.
벙커를 하니까 또 긴장이 좀 더
이러면 제가
되면 져버렸네.
둘 다 <laughs> 너무 못 쳐가지고 오늘
아, 너무 아쉬운 게 많아서 1대 18
21대 18로
아쉽지만
제가 좀 찝찝하게 이긴 것 같긴 한데 마무리도 좀 찝찝해가지고 그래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최종 스코어가 지금 21대 18.
18이요.
와, 처음에 몇 대 몇이었지?
11대 3이요.
11대 누가 3이야? 너가 3?
제가 3이었어요.
3이었고 고수님이 11대. 이 시점에서 나는 그냥 아, 100만 원 그냥 무조건 무조건 줘야 된다 이 생각했는데 나중에
너무 무섭게 쫓아와가지고 그거 보고 저도 좀 긴장이 많이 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 오늘 어땠는지.
둘 다 못하긴 했지만 너무 이런 거는 처음이라서 이게 실력인지 좀 뭔지 이게 실력인가 지금 좀 많이
뭔지 나 우리 인연이 끝날 뻔했지만
<laughs>
아이고,
괜찮아, 괜찮고.
죄송합니다.
우리 고수님 오늘 소감 한마디 어땠는지.
아, 오늘 저 당연히 100만 원을 제가 가지고 갈 거라 생각했는데.
준비했는데 나도 진짜.
네. 생각보다 제 플레이도 잘 안 풀렸고, 네, 그리고 또 오랜만에 이렇게 긴장하면서 내기하는 게 그래도 재밌었어요. 그래서 좋은 경험했고, 다음에 또 서로 실력을 쌓아가지고, 네, 이제, 네, 그땐 더 치열하게, 네.
아, 오케이. 좀 쌓은 다음에 리벤지 다시 한번 하는 걸로. 오케이. 좋습니다. 하여튼 오늘 두 분 너무 감사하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엔 좀 더 실력을 갈고 닦아서 리벤지 한 번 더.
좋죠.
<laughs>
근데 딱 말한 대로 21대 17에서 1점 차이밖에 안 나네.
근데 반대로 제가 졌네요. 이러려고 말한 건 아니었는데
이게 17이 고수님이 내는 점수일 줄은.
말을 잘못해가지고. 근데 제가 21대 2로 안 진 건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그거 도발하려 한 건데 이렇게 넘어오실 줄은 몰랐는데 <laughs> 마음에 담아두고 계셨네요.
다음에 볼 때는 제가 21대 2로 이겨볼게요.
다음에.